아주머니는 자신이 아픈 거에 대해서 말이 많으세요. 쉽게 얘기해서 한 가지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갖 군데를 다 말씀하세요.
예. 상담할 때.
상담을 많이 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얘기를 하시면서 자기에 대한 위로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주머니들이. 애환이 많으신 거죠. 근데 아가씨들은 자기 아픈 것만 딱 얘기하고 간단히 진료받고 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아니 우리 아줌마들은요 실제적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파요.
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마음까지도 아파요.
그러니까 한동 선생님 결혼하셨잖아요.
네네.
집에 있는 아내는 아줌마에 가깝습니까? 아가씨에 가깝습니까?
집사람을 처음 만나서 연애할 때는 눈이 부셔서 쳐다보지 못했는데 지금 오랫동안 쳐다봐도
네. 예. 눈이 부시지 않습니까?
그래요.
아, 이제는 오래 봐도 안 부시고.
제가 한이 팀이에요.
네.
이분 제일 위험합니다.
<laughs> 예, 예, 네.
저 아주 조심해야겠어요.
우리 정철 선생님도 결혼하셨잖아요.
예.
예.
완전히 아줌마죠.
완전 아줌마.
아가씨인 적이
너무 짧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예, 생각을 좀 하시고 대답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나오는 TV는 절대 저희 집사람 안 봅니다. 아무 얘기나 해도 됩니다. 그래서 처음 결혼할 때부터 아줌마였거든요.
좋아.
아, 결혼할 때부터요?
예. 지금은 이제 조금 아가씨로 좀 변해가는 거예요.
결혼을 지금은?
그러면 초혼이 아니셨어요? 그러면 초혼이 아니셨어요?
아니, 아줌마가 결혼했겠어요, 아무래도.
아유,
하는 거지.
예, 예. 우리 또 아가씨들은 저렇게 질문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아줌마에서 도리어 살아보니까 아가씨로 변한다고요?
약간 좀 변하고 있어요.
네.
옛날에는 좀 뭐 이렇게 좀 뭐 던지고 뭐 우유에다가 왜 요구르트 몇 개 붙어 있는 거?
예. 네.
그거 뭐 이런 거 하다가 저희 어머니한테 혼나가지고 야, 너 좀 그렇게 좀 살지 마라.
네.
부끄럽다.
어머님이요?
좀 이제 혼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사는 건 좀 너무 누추하다 해가지고 조금 그냥 낱개로도 이렇게 사오기도
네.
네네.
하더라고요.
내가 조금
조금 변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 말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그죠? 1+1을요? 아가씨들은 안 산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사죠.
알뜰하면 사죠.
사죠.
예.
오히려 알뜰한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9,000원 아니란 말씀이신가요?
그럼요.
네.
자, 이 얘기를 잘 듣다 보면 이제 제 자랑이 이 안에 들어있는데 제가 눈치를 못 채신 거예요.
못했어요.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얘기죠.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얘기죠.
굳이 그걸
왜 이 정도 얘기하면.
누가 물어봐줬어야 됐는데.
아무도 눈치채산
아니, 아줌마에서 아가씨로 갔다 그러면 내 벌이가 많아졌으니까.
고수세요.
이제는 조금.
아, 우리 정철 선생님 고수예요. 예, 예. 아, 우리 양막주 김지욱 선생님. 네. 김지욱 선생님은 이제 성형외과 선생님이신데 아줌마와 아가씨를 어떻게 구분하십니까?
네.
저는 가방을 보고도 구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담을 올 때 아줌마들은 가방을 딱 갖고 먼저 탁 옆자리 놓죠.
네.
그리고 아주 적극적으로 이렇게 딱 달려듭니다. 반면에 아가씨들은 가방을 다소곳하게 자기 앞에다 놓고 좀 이렇게 방어적으로 상담을 한다고나 할까요?
예, 이지 씨 공감하시나 봐요.
이렇게 뭔가 가려야 될 것 같고 막 가까이 오면 좀 이렇게 막 방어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항상 있으니까.
네네.
예.
그런 뭐
야, 그런 선생님을 왜 찾아가니?
이해 좀 해주세요.
아니, 병원 가서 우리 들이대냐고.
아주머니 이해 좀 해주세요.
우리도 안 들이대. 우리도 이렇게 들이대.
예.
안 들이대.
또 진료실에서 차이가 좀 있으신데요.
예.
지금도 그런데 이제 아줌마들은 보통 같이 다니세요. 예, 그러니까 혼자 안 다니고,
뭉쳐
어.
예, 그러니까 분명히 차트는 하나가 들어왔는데 쭉 들어오세요. 몇 명이. 그래서 한 분 상담할 때 옆에서 훈수를 두세요.
예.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별로라고. 하지 말라고 한다거나. 그리고 이제 아가씨들은 보통 비밀스럽게 혼자.
네.
네, 이렇게 내가 뭐 했는지 별로 이렇게 밖에 알리고 싶지 않은 그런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게 정답인 것 같네요.
맞아요.